임플란트를 수술할 때에는 저희가 잇몸 임플란트가 심겨져 있는 부분을 살짝 절개를 합니다. 잇몸을 들어 올려서 뼈를 본 상태로 저희가 드릴링이 들어가요. 붕붕붕 하면서 그 뼈에 구멍을 만드는데, 이 구멍을 만들고 나서 안에 메쉬체를 넣고 그 다음에 주변으로 뼈가 좀 부족한 부분에는 인공뼈를 이식을 합니다. 이식을 하고 그 위에 잇몸을 덮어주게 돼요. 임플란트가 뼈 안에 이렇게 박혀져 있으면은 그 잇몸이 이쁘게 아물라고 이렇게 저희가 뚜껑을 덮게 됩니다. 뚜껑을 덮어서 제가 손으로 이렇게 꽉 조여놨습니다. 이런 상태로 잇몸을 위에 덮게 돼요. 이 힐링 어버트먼트라는 건데, 이 abutment, 이 지대주가 임플란트에 꽂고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를 붙인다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이게 임플란트랑 잇몸 바깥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되니까, 잇몸이 만약에 이 위에 이렇게 덮여져 있으면은 이걸 꽂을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 힐링 어버트먼트라는 거는 그 잇몸이 우리가 abutment를 붙일 때 기둥이 들어갈 위치에 잇몸을 이렇게 아물게 만들어줘요.